강바람, 시원한 밤 공기, 낯선 노래에 첫눈에 반해버리던 순간들. 오늘은 그 모든 장면을 모아주던 무대, MBC 강변가요제 이야기입니다. 시간을 살짝 거슬러 북한강 강변으로 떠나보아요. 강변가요제는 이름 그대로 강가에서 열린 축제였어요. 1979년 여름 가평 청평유원지에서 막이 올랐습니다. 이후 남이섬을 거쳐 90년대부터는 춘천 중도 유원지와 공지천으로 옮겼죠. 잔디밭이나 강변 데크에 앉아 강바람을 맞던 느낌. 상상만 해도 음악이 들리는 것 같지 않나요? 태생도 독특했습니다. 라디오국이 주도해 시작했거든요. 초창기 이름은 MBC FM 강변축제였습니다. FM DJ들이 사회를 맡고 본선 날이면 TV와 라디오가 동시에 생중계됐죠. 전국이 한밤에 같은 노래를 듣고 같은 박수를 쳤습니다. 플랫폼이 많지 않던 시절 라디오는 무대로 이어지는 마법 같은 다리였어요. 강변가요제의 계절은 언제나 한여름이었습니다. 7월 말에서 8월 초 휴가의 절정이죠. 낮엔 물놀이, 밤엔 음악. 처음 듣는 팀의 노래에 마음을 빼앗기곤 했습니다. 그 무대에서 수많은 스타가 태어났죠. J에게 이선희, 담다디의 이상은, 흥보가 기가 막혀의 육각수, 홍삼트리오의 기도, 티삼스의 매일매일 기다려. 그 곡들은 그 시절의 공기를 통째로 품고 있어요. 주현미, 이상우, 장윤정 같은 가수도 이 무대를 거쳤습니다. 본선 곡이 음반으로 발매되던 관례 덕에 많은 사람들의 카세트 테이프 속에서 그 여름이 오래 재생됐습니다. 대학가요제와의 차이도 분명했었죠. 대학가요제가 TV 중심의 화려한 예능 감각을 앞세웠다면 강변가요제는 라디오의 따뜻함과 현장의 생동감을 품었죠. 라디오 추억상회처럼요. 방송 전부터 FM 프로그램이 참가자들의 목소리와 이야기를 들려줬습니다. 그래서 본선을 보러 가면 이미 절반은 그들의 팬이 된 기분이었죠. 춘천에서 열릴 땐 춘천 MBC가 제작에 참여했습니다. 시상식에서 직접 상을 건네는 장면도 있었죠. 지역과 방송, 관객이 함께 만든 진짜 여름축제였습니다. 하지만 90년대의 음악 시장이 크게 달라졌어요. 기획사 시스템이 자리 잡고 아이돌이 등장했죠. 대중의 시선은 대형 퍼포먼스로 쏠렸고 아마추어 창작 무대의 인기는 서서히 줄었습니다. 변화에 맞춰 1999년에는 학력 제한을 없앴어요. 만 17세 이상이면 누구나 참가할 수 있게 했죠. 그러나 흐름을 되돌리기엔 역부족이었고 결국 2001년 22회를 끝으로 막을 내립니다. 그 무대와 함께 여름이 끝났다고 말하는 이도 많았죠. 그만큼 상징적인 종착점이었습니다. 그 후에도 사람들 마음속에 강변가요제는 계속됐습니다. 대학가요제처럼 오비 모임이 꾸준하진 못했지만 방송에서 수상자들이 수십 년 만에 다시 만나는 장면이 소개되기도 했죠. 많은 이들의 추억이 살아났습니다.
영상 자료는 문화방송과 춘천 MBC에 보관되어 있어요. 춘천 MBC 유튜브 채널에서도 일부 무대를 볼 수 있죠. 당시를 직접 살지 않았어도 화면을 보는 순간 아, 여름의 온도가 이랬구나 알게 되죠. 그리고 반가운 소식이 이어졌습니다. 2021년 강원도 원주시 간현관광지에서 MBC 강변가요제 레전드가 열렸어요. 방역으로 객석은 제한됐지만 출신 뮤지션과 후배들이 함께한 공연형 무대였습니다. 우리가 돌아왔어요 라는 인사가 밤 공기를 채웠죠. 2022년에는 강변가요제 뉴챌린지가 시작됐습니다. 본래의 경연 형식에 가까운 대회였고 예선을 거쳐 본선이 생방송으로 펼쳐졌죠. 2023년에도 대회는 이어졌습니다. 전통이 지금의 청춘에게로 다시 건너가는 장면을 우리는 눈앞에서 볼 수 있어요. 왜 사람들이 강변가요제를 좋아하는지? 이유는 분명합니다. 무대가 자연과 닿아 있었고 라디오가 사람들을 하나로 묶어주었기 때문이죠. 아마추어의 용기가 프로의 세계로 건너가던 다리였죠. 무엇보다 어떤 노래는 한 계절을 통째로 기억 속에 심어주는데 강변가요제는 그런 노래들이 태어나던 현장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현장을 함께 지켜본 관객이 있었죠. 여러분의 기억도 궁금한데요. 강변가요제와 얽힌 이야기, 좋아했던 팀과 노래를 들려주세요. 지금 사랑하는 신인 아티스트를 알려주셔도 좋아요. 언젠가 또 다른 여름밤, 또 다른 강변에서 우리의 응원이 누군가의 첫 무대를 빛낼지 모릅니다. 이야기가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